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I am ground. 아,
나는 판다.
나는 할머니.
나는 애꾸눈.
나는 라쿤. 아케이드 대전 기반으로 합니다.
스토리로 일단 갈까요?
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합니다. 이름과 장소 및 채소만 변경되었습니다.
그럼 다 변경된 거 아니냐고.
응?
근데 뭔 소리야 이게?
강아지 더비해드렸.
누가 강아지 더빙.
아우 귀 아파. 아우 진짜.
왜 전마다 한 번 짖는데 몇 번을 짖는 거야?
무슨 말이야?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반장. 개소리 하지 마!
개판이구만. 음.
나 준비됐나요?
오, 본인의 색깔을 확실하게 알아주시면 됩니다.
야,
저기 있는 양상추를 집으세요.
양배추 좀.
양배추를 짚고 이쪽 나무에 클릭.
올려놓으면 돼.
여기.
어이.
나 잘해, 나 잘해. 아 다시. 아.
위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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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협. 오이도 다져주세요.
어이.
아니 왜 이렇게 자꾸 잠깐 그만 잠깐 그만 던져봐요.
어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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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
어.
얘 위에 둥글락한다.
잠깐.
아니 테리짱 그거밖에
어이.
이 노예들인데 그냥?
못해?
어이.
아 선생님 열심히 하고 있는데
어이.
아야야야야야.
선생님 아니 그쪽은
빠릿빠릿하게 하지 못해?
어이.
던지는 게 전부잖아요.
내가 요리.
테리짱 그냥 양상추만 미친 듯이
잠깐만.
어이.
다져.
어이.
오케이. 아니 그만해.
어이.
그만 보내. 그만 잠깐.
야, 여기 뭐야?
아니 진짜 무슨 피구하냐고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어이.
아니 그만 던져.
저
잠깐 그만 던져.
때, 때, 때리지 마.
어이 어이 어이
어이.
아
어 뭐야 잡았어.
어이.
안 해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안 해. 안 해.
썰어! 김태리 썰어! 빨리 썰어.
안 해. 안 해.
썰어!
비켜. 안 해.
아!
이거 튜토리얼 맞나요? 우리 본 게임 할 수 있을까?
너무 식욕이 왕성해. 아아아. 아.
음.
음.
됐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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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주문이 안 들어왔는데 그 회를 내면 어떡합니까?
이거 잠깐만. 여기 여기 그 위생 상태가 조금 그런데요?
아니 땅바닥에 놓으면 어떡해 음식을.
땅바닥에 놓으면 어떡해요?
잠시만.
저기요.
우리 아무도 몰라. 아무도 몰라. 우리가 먹을 거 아니야.
저거 내면 안 돼!
나쁜
테리짱!
아, 왜 밀어?
뭐야? 나 맞아, 왼쪽 위에 저거
제발 왼쪽 위에 있는 그걸 봐줘.
아, 아, 와카리마스.
어 있는 거 보고 해야 된대.
하이.
주문을 봐야 합니다.
그냥 주는 대로 먹지.
잠깐만.
생선회가 생선
야 잠깐. 근데 지금 저희 협동 되게 잘 되고 있지 않아요?
어, 맞아.
<laughs>
다 근데 이제 초밥입니다.
어.
밥을 끓여야 돼요.
아 그럼 잠깐만.
밥을 제가 할게요.
그러면은 어어 저 탄다. 어머 잠깐만 잠깐만요.
뭐야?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어?
쌀에 던져줄게 내가 그냥 거기다가 애초에.
뭐야 됐다. 아
밥
다시마 다시마.
아저씨!
던져줄게.
또 아저씨가 자꾸 저기 잠깐만 김?
어떻게 하는 거야?
잠깐만 아저씨!
알려줘.
아 여기 여기 왜 파티 뭐야?
내가 아니 왜 이렇게 개판?
아니 진짜 미쳐버리겠네.
우리 그럼 일단 다음 요리를 하는 거 어때?
이제부터 설거지인가요?
어, 저 설거지 할래요.
네.
저 설거지 할래요.
밥 빼!
응. 밥?
이거 버려야
밥하고 있어!
그만 남겨. 어, 탄다 탄다!
개판이야? 너무 마음에 들어.
설거지해!
김테리!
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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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
냄비 하나 있어. 냄비 하나 있어. 냄비, 냄비 뺐어 하나. 아, 이걸 왜 내가 받아?
여기 왜 나 혼자야?
잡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음.
쓱쓱 싹싹.
자, 놓고.
음, 아,
아니 저 죄송한데 누구 혼자 지금 혼자 즐김하고 있거든요. 자꾸 누가 슥슥 싹싹 이러고 있거든요.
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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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
진심이에요. 감사합니다. 자, 밥, 어, 그렇네. 내가 역할이.
음, 되게 평화로운 게임이네 이거. 쓱쓱 싹싹.
나도, 나도 저거 하고 싶어. 나도.
누가
어야?
까비스콩! 근데 잘했어.
야, 이렇게 해도 삼성이 뜬다고? <laughs>
감사합니다.
우리 테리는 설거지만 시키자.
좋아요.
설거지 시키고 접시를 그냥
아니야, 나도 쉬운 거 시켜줘. 아니, 나도 할 수 있어, 설거지. 아니, 왜.
나채님, 설거지가 쉬운 것 같으세요? 밥풀 한 툴 남지 않게 눌러붙은 밥풀 떼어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?
본인 아까 안 되겠다. 이거 이거 맞아?
쓱쓱 싹싹 쓱싹
그냥 업무가, 업무 편향이 좀 심한 것 같은데, 지금.
설거지. 켜.
쓱싹 쓱싹
바쁘게 움직이는 몇 명과.
쓱쓱 싹싹.
아, 잠깐만.
접시 갑니다. 아, 비키세요.
뭐지?
아, 역주행하지 마세요.
나 이렇게나 쓸모없는 인간이었나?
아니, 여러분, 역주행.
아니 그냥 접시를 아무데나 두면 우리가 가져갈게 테리야. <laughs> 우리가 가져갈게.
아, 오이!
골 때린다. 이거 어떡하면 좋냐?
나 이거 긁는 거 밥 탄다
쓱쓱 싹싹.
아이, 아이, 아이.
밥 탄다.
우리 진짜 잘한다.
아니야, 우리 잘하는 거야.
그렇네. 계속 삼별은 나오잖아.
나 설거지 할래.
테리짱은 이거 익숙해지기 쉬워요?
저는 지금 억지로 자코인 척하느라 힘든데요?
테리짱이 얼마나 허세충인지 아시죠?
아, 자코, 자코 컨셉도 진짜 힘들다.
얼마나 <laughs>
지겹다. 이제 그만할래.
다음 판에서 보여주나?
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나?
와, 우리 적자 나겠는데?
오.
망했다.
십육 원 벌었어.
십육 원으로 됐어.
우리 이제 각자 사 원씩 들고 가는 거야. 글러 먹었네.
아니 뭐 그런 날도 대전 모드가 있어?
힘들다. 대전 모드가 있던데 중간에?
응.
대,
어,
저게 뭐지?
대전?
대전 모드로 들어가 봅시다.
대구 모드는요?
아, 우와, 잠깐만, 잠깐만, 자코팀 어떡해, 잠깐만.
어, 이 대 이다.
어? 망했다.
어?
새우, 새우, 새우 썰어주세요.
자자자자자. 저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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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또
난리다
저도,
저또 저또
난리야.
저도, 저도 맞대네.
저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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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대.
아, 하이,
하이 하이 저또 저또 저또.
오늘도 훈훈한 스타데이즈였습니다.
접시, 접시.
그 생선 하나
거기다 주면 내가 어...
자, 자, 아니야, 곧 갈 거야, 거기로.
썰어가지고 여기 위에 얹어놓으면 될 듯?
조금만 기다려.
안돼, 밥! 밥! 밥!
조금만 기다려봐.
어 저거 내가 못 올려 못 올려. 올려놨어 생선?
조금만 더, 아,
오케이.
올려주면 될 듯?
날 기다려줘.
근로자 근로자.
클로저, 클로저.
나 잘할지도?
김민수 씨, 오케이.
나 잘하잖아.
잘하고 있어, 우리.
제가 말했죠.
나름.
자코 컨셉이라고. 아, 진짜.
잠깐만, 나 잘못 보고 있었어. 우리 오더가 있잖아.
오른쪽 위에 있는 거 아니에요?
나 우리 파란 팀인데 나 빨간 팀 오더 보고 있었다?
어, 괜찮아요. 그래도 됐어요.
왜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지?
괜찮겠지?
나이스.
어, 그치. 사실 큰 중요한 건 아니었던 것 같지? 내 생각에도 그래.
그냥 뭐 준 대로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어, 초밥도, 초밥도.
근데 우리 낸 거 하나도 없는 거 알아, 반짝?
감사. 생선.
잠깐 잠깐.
아이고, 됐다.
까비!
어, 내가 이겼어!
뭐야?
아, 이거 진짜 진짜 쉽네.
뭐야?
아, 참.
다시 하죠?
<laughs>
Get it done.
자코들이랑 게임 못하겠네.
아, 이거 테리가 못하는 척하는 게 사실이었네.
저 둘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약간 분해할 것 같다는.
컸어!
한테 나초 간다.
좋아.
가자, 가자, 가자.
나 뇌정지와.
아니야, 아니야.
나 빨간 팀이지. 아, 바보다 또.
맞아, 맞아. 빨간 팀이야, 우리. 빨간 팀, 빨간 팀.
할 수 있어.
어!
나 파란, 나 파란 팀,
나 빨간 팀 주문 보고 있었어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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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
괜찮아요.
나 파란 팀
괜찮아요.
서로 저거, 아까
주문했어.
다이조바.
던져줄게, 고기.
오케이.
테리가 캐리할게.
야.
테리가.
어, 테리가, 테리가 캐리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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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
어, 어, 미안, 고기를 때려서 미안.
토마토
좋아, 좋아,
난 그냥 닥치고
필요 없네.
좋아, 좋아.
그냥 재료만 줄게.
고기, 유니드 고기?
좋아, 테리 좋아.
Yes, I did.
테리 완전 잘해.
고기!
테리 완전 잘해.
음, 테리 완전 잘해, 테리 완전 잘해.
테리, 테리, 테리 완전 천재.
테리가 최고야.
테리 최고야.
접시 갖고 올게, 테리.
<laughs>
응. 다니가 접시 갖고 올게, 테리.
응? 처음으로 사이가 좋고 있다.
처, 처음으로?
양배추.
데뷔 이래 처음으로 사이가 좋은 중.
슝. 우리 열, 이, 이미 이겼어, 테리.
최선을 다해.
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내가 자코가 아닐까?
까비! 이 정도면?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좋아.
해보자고.
이번에 우리 빨간 팀이야, 괜찮아.
와, 나 드디어 자코 아닌 게임을 찾았어. 대박. 와.
괜찮아.
오, 너무 게임 잘해서 고민.
테리야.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우리 사랑하고 있잖아, 그치?
압도적이었다.
그럼요.
그럼,
나 요리 못해도, <laughs> 요리 못해도 받아줄 수 있잖아, 그치?
테리는 폴가이즈가 사무치.
그럼.
난 마채님만 있으면 돼.
<laughs> 단초 나태 엔딩으로 훈훈하게 끝난 거 아닐까나?
좋았다. 어떻게 들어가는데?